자, 안녕하세요. 경건한 마음입니다. 오늘 강원도 인제 백담고을캠핑장 왔습니다. 가족들하고 같이 이제 다이빙하러 왔는데, 캠핑장 왔으니까 한번 천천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 굉장히 시설이 잘 돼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소개도 시켜 드릴 겸 한번 영상 한번 촬영해 봅니다. 캠퍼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보는 시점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백담고을캠핑장 되어 있는데, 뭐 정식 명칭은 백담고을 오토 캠핑장일 거예요. 요 사이트 배치도 이래 있는데, 입구는 자, 제 뒤쪽입니다. 차 나오죠? 예, 입구는 저쪽이고, 여기 딱 들어오시면은, 오늘 지금 토요일이라서 많은 분들이 지금 들어오고 계시거든요. 그래도 사이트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은 A 사이트. A 사이트인데 데크로 되어 있어요. 데크로. 데크. 보이시나요? 저 안쪽으로 저 자작나무인가요? 여기 곳곳에 나무가 좀 많습니다. 나무가 좀 많아서 좋긴 좋은데 그늘이 많이 확보되고 좋긴 좋은데 이제 단점이 큰 대형 오토 텐트는 잘 못 들어와요. 보면은 이제 소화기도 있고 곳곳에 전기도 빼놨고, 테이블도 해놨네. 네. 이렇게 사이트 구획을 이렇게 쭉 이렇게 선으로 해놨고, 근데 단지 그 큰 텐트들, 대형 거실형 텐트들은 들어오기 좀 힘들다는 거. 예, 그렇고 A 사이트 옆으로 C 사이트가 있네요. C 사이트, 그러면 C 사이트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이쪽 뒤쪽 편으로 이제 산이 있어가지고 그늘이 이제 해가 지면 그늘이 좀 빨리 질려나? C 사이트는 이렇게 좀 큰 대형 텐트도 들어가긴 들어갑니다. 예, 저 끝쪽 편으로는 이제 C 사이트 편의를 위해서 또 개수대도 하나 있네요. 간이 개수대도. 예, 여기서 이제 단점인지 장점인지 몰라도 이 턱이 있어요. 턱. 약간 턱이 있기 때문에 요거 참고하시고요. C 사이트 경우에는 그 사이트 옆으로 차를 주차할 수 있다는 거, 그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한번 둘러보시죠. 그리고 이제 사이트 옆으로 주차를 못할 경우에는 옆에 지정 주차장이 이제 뒤쪽 편으로 있어요. 네, 요런 데 이제 주차하시면 됩니다. 자, 지정 주차 딱 공간도 있네요. 자, 여기는 거기입니다. 편의시설. 메인 편의시설인데, 우측편으로는 이제 여자 화장실하고 샤워실, 중간이 개수대, 좌측편으로 또 이제 남자 화장실 개수대 이래 있는데, 개수대 쪽에 보면은 저 공용 냉장고랑 전자레인지가 있어요. 온 김에 한번 보고 갑시다.
자, 개수대. 지금 사람이 안 계시네. 자, 개수대 분위기 이렇습니다. 뭐 한 6곳? 6곳 정도 되고요. 바로 옆으로는 이제 쓰레기 버릴 수 있게 되어 있고, 전자레인지, 그다음에 여기가 공용 냉장고예요. 공용 냉장고에는 이제 봅시다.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여름 캠핑하면은 좀 <laughs> 먹을 거 많네. 예, 빼먹지 말고요. 자기 것만 먹읍시다. 자, 이렇게 공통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, 예, 참고하십시오. 자, 캠핑장을 좀 한눈에 이렇게 바라볼 수 있네요. 이렇게. 여기가 그나마 좀 높네요, 지대가. 자, 내려가면은 이쪽 편으로는 남자 샤워실이랑 화장실이 있고요. 여기는 봅시다. 여기도 D 사이트. 여기는 D 사이트. D 사이트도 똑같이 C 사이트처럼 이제 턱이 살짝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스트링이 조금씩 넘어오고, 그런데 뭐 이동하는데 큰 불편함만 없으면은, 그러니까 이제 센스껏 주차하시고, 이쪽이 또, 여기 위로 D 사이트는 크게 해놨어요. 좀 넓게 해놨는데 보도블록 쫙 깔아놨는데, 이제 여기서 이 위에서 이제 또 파티션이 나눠집니다. 한 6사이트? 그 정도 되겠네요. 그리고 E 사이트 이쁘죠. E 사이트는 큰 나무들이 있으면 이제 또 데크로 돼 있어요. 여기도 동일하게. 그러니까 타프쉘이 딱 들어가네요. 이런 세팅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토요일이라서 지금 많은 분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. 여기 캠핑장이 좋은 점이 바로 앞쪽에 그 금강소라고 그 계곡 물놀이장이 있어요. 예, 거기가 아주 매력적인 곳이랍니다. 나중에 제가 한번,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다이빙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신나게 놀아보겠습니다. 세면장의 경우 이렇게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양치나 뭐 이런 거는 이쪽에서 하시고요. 그리고 물놀이장이 바로 있으니까 여기 이제 짤순이, 예, 이런 거 이용하셔서 빠르게 하면 되고, 여기는 뭐지? 화로대는 아닌 것 같고 일단 보류. <laughs> 자, 이쪽에도 이제 이쪽 사이트가 이 사이트인가? F 사이트구나. 여기 F 사이트랑 G 사이트랑 이렇게 이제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야외 개수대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는 느껴져요. 편백나무 향이 느껴지는데, 요거 제가 한번 언급한 적이 있을 거예요. 여기가 그 중앙에 편백나무로 된 저 화장실을, 예, 만들었답니다. 이거 들어가 보면은, 여기서도 편백나무 향이 살짝 느껴지는데, 예, 깔끔하죠? 자, 아, 편백나무 향 좋네요. 화장실에서 편백나무 향 나는 거 봤습니까? 네, 이렇게 두 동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아침에 질동하세요. <laughs> 자, 여기는 이제 또 물놀이 하니까 튜브 바람 넣어야 되지 않습니까? 예, 입으로 넣지 마세요. 저 콤프레셔 해가지고 에어가 지금 봅시다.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죠? 그죠? 여기서 튜브에 바람 넣으시고 이렇게 하면 되고, 여기는 별도의 매점을 운영하지는 않고요. 저 장작 정도만 판매하고 있어요. 네, 그러니까 이쪽이 안내서예요. 자, 그리고 이것도 어제 제가 알았는데, 요거 쟁반 보이시죠? 요게 그 화로대 사용하실 적에 그 밑에 받쳐서 사용하는 거니까 이렇게, 왜냐면 또 잔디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제 좀 보호할 건 보호해줘야 되잖아요. 기름 막 삼겹살 구워 드시고 이러면은 막 기름 떨어지고 그러는데 그런 거 미연에 방지하는 겁니다. 다음 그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. 이쪽도 공용 주차장입니다. 어제는 많이 없었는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막 쫙 들어오세요. 왜? 어제 아래 아마 비가 와서 어제는 다이빙을 못 했을 거고 물살이 세서 어제 비가 안 왔으니까 오늘은 가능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바로 입수하려고 하는데 아직 추워서 손이 너무 차서 못 들어가고 있어요. <laughs> 나중에 이제 땀 좀 나면 이제 바로 입수해야죠. 저도. 여기는 이제 저희 사이트, 단체 캠핑하는 사이트입니다. <laughs> 제가 미리 예약을 해가지고 한 5가족 이렇게 하려고 예약을 미리 했는데, 대형 타프, 커버 타프도 이제 7m 7m짜리 쳐서 이렇게 넓게 사랑방으로 쓰고 있습니다. 요 안쪽은 G 사이트인데, 약간 단체 캠핑 하는데 좋긴 좋은데 떠들면 안 돼요. 그 매너 타임이 10시이기 때문에 캠지기님 기가 막힙니다. 10시에 단속하러 댕기니까 조용히 캠핑 즐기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백담고을오토캠핑장 한번 둘러봤는데, 이렇습니다. 전경이. 나중에 제가 다이빙 하러 가는 장소, 뭐 가는 길, 그다음에 이제 노는 거, 이런 것도 한번 영상 한번 첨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름 캠핑에 정말 좋고요. 여름이 아니라도 봄, 가을에 올만한 것들이 많아요. 이 풍경이 참 좋고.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저쪽으로 올라가면은 백담사가 나와요. 백담사. 걸어서는 한 6km 정도 나오는데 제가 봤을 때 걸어갈 거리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캠핑장 입구 쪽으로 내려가서 다리 건너서 왼쪽 편에 보면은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. 거기서 버스 매표를 하시고 올라가면 됩니다. 그 편도 2,500원, 내려오는 거는 또 2,500원, 5,000원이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, 너무 좋더라고요.
한번 참고하시고 즐캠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경건한마음입니다. 지금 백담계곡 다이빙하러 가거든요. 한번 가는 길 알려드릴게요. 자, 보이면 백담정 여기 보이죠? 사람들 많이 가고 있죠. 이제 날이 더워서 가는데 내려가는 길이 딱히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
계곡 내려가는 길 벌써 길이 내려가는 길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
자, 좀 위험하니까 조심히 내려가세요. 이게 길이 좀 계단이나 이런 거 좀 잘 해놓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네요. 이제 비가 오고 이러면 여기 좀 많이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십시오. 전체적인 풍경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이빙 촬영 금지되어 있죠? 자, 저쪽부터 이제 상류. 저기 물 막 떨어지는데 저 위로는 저 사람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상수도 보호구역인가? 아무튼 그렇고요. 이렇게 저 백담계곡입니다. 금강소. 저 작년에는 반대편 저쪽에 저도 많이 뛰어내렸어요. 수심이 한 4m, 5m, 저 좁은 골목에는 한 6m 정도까지 나옵니다. 수심은. 아, 이쪽도 수심 깊죠. 저 다리로 이제 진입하고. 사람들 많습니다. 이제 분위기 요렇습니다. 아, 좋죠? 물이 얼음장 같아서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, 좋습니다.